1. 저는 모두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아주 중요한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목소리> 이. 이야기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는 진리이며 믿을만한 것입니다. 이이 <목소리> 3. 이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 세상에는 오직 한분 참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사람을 포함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4. 하나님은 사람이 그분을 알고 그분과 함께 살며 그분 안에서 영원한 평안을 누리도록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พระเจ้าทรงสร้างมนุษย์เพื่อให้รู้จักกับพระองค์มีชีวิตอยู่กับพระองค์และมีสันติสุขนิรันดร์ในพระองค์람พระเ사้า십니다พระเจ้าทรงรักเราทุกคนอย่างแท้จริง 6. ดังนั้นมนุษย์ทุกคนควรมีชีวิตอยู่เพื่อถวายเกียรติแด่พระเจ้า 7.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받아들일 때 가장 영광을 받으십니다พ <라는 음시지> 그러나 사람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창조주 하나님을 거부했습니다. 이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그 <라는 음시지> 죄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대한 배음망덕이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대한 외도이고 하나님의 계명을 위반하는 것이며 우리의 생명의 주님이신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님이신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입니다. 10. 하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에게 진노하시며 우리의 죄에 대해 이생과 내생에서 심판하여 벌하실 것입니다 11. 죄로 인하여 모든 사람은 자신이 행한 죄와 고통과 죽음의 결과를 받게 됩니다. 결국 사람은 지옥에서 영원히 고난을 겪게 될 것입니다. 12. 사람이 형벌을 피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จะมีหาทางไหนบ้างที่มนุษย์สามารถหนีจากการลงโทษและกลับสู่ความรักของพระเจ้า 13. 확실한길이있습니다하나님은예수그리스도를그분의백성의구속자로보내셨습니다มีทางนั้นแน่นอนพระเจ้าทรงส่งพระเยซูคริสต์ลงมาเป็นผู้ไถ่บาปแก่ประชากรของพระองค์ 14. 성경은말합니다하나님께서세상을이처럼사랑하셔서그분의유일하신아들을주셨습니다 이는 그 아들을 믿는 모든 사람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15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유일하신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동등하게 참된 하나님이십니다. พระเยซูคริสต์ทรงเป็นพระบุตรองค์เดียวของพระเจ้าพระบิดาและพระองค์ทรงเป็นพระเจ้าเที่ยงแท้เท่าเทียมกัน 16. ทิศจักร์แห่งชั่วครังผ่านเดทสุขุรมาร์เมียมาพระเยซูคริสต์เจ้าคือพระองค์ที่พระองค์ทรงช่วยเหลือผู้ที่เชื่อในพระองค์จากความบาโดยการชดใช้หนี้บาปด้วยความตายบนไม้กางเขนพระเยซูคริสต์นำผู้ที่เชื่อในพระองค์ออกจากความบาป 17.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로서 죄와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18. 지금도 그분은 살아계시며 이 세상 끝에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실 것입니다. กระทั่งเวลานี้พระองค์ก็ทรงพระชนอยู่และจะเสด็จมาพิพากษาคนเป็นและคนตายในวันสิ้นโลกนี้19렇다면하나님께서ช우리가구원을위해무엇을ระ원하십니까ถึงกระนัเ้นกพระเจ้าต้องการให้เราทําอะไรเพื่อความรอด 20. 하나님께서는우อง회개하고예수เรา도를믿기ไ하십니다 พระเจ้าต้องการให้เรากลับใจใหม่และเชื่อในพระเยซูคริต21회계란무엇입니까การกลับใจใหม่คืออะไร 22. 회계란죄인이슬퍼하는마음으로자신의죄에서돌아서서하나님께순종하려는자세로하나님께돌아오는것입니다การกลับใจใหม่คือการที่มนุษย์คนบาปพันหลังให้ความบาปของตัวเองด้วยความเสียใจและกลับมาหาพระเจ้าเชื่อฟังในพระองค์ 23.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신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 위해 하나님의 성령님을 신자에게 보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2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와 온 우주의 왕으로 받아들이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26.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은혜입니다. 26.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은혜입니다. 26. 는 26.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은혜입니다. 26. 이 믿음은 하나님2 26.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은혜입니다. 26. 26. 26. 27 죄에서 돌이키십시오. 생명을 위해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은 세상의 진정한 구원자이십니다. 28. ออกจากบาปจเชื่อในพระเยซูค28 모든 우상들을 버리십시오. 어떤 귀신들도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2งลทุกรูปเคารพไม่ต้องกลัวผ 29. 하나님께 돌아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30, 만약 당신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당신은 죄 용선을 받지 못하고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31. 그러나 만약 당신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다면, 당신은 구원의 은혜를 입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32 성경은 말합니다. 그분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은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를 주실 것이다. 33 저는 마지막으로 모두에게 다음과 같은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주 예수님을 믿으세요. 저는 당신이 진정으로 예수님께 마음을 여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ผมอยากจะฝากถ้อยคำสุดท้ายนี้กับทุกคนเอาไว้ว่าจงวางใจในพระเยซูองค์พระผู้เป็นเจ้าหวังใจว่าคุณจะมีโอกาสเปิดใจต้อนรับพระเยซูอย่างแท้จริง